안녕하세요. 미국 top boarding school 전문 나무컨설팅의 문성준 팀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가을 학기 boarding school admission이 모두 마무리가 되고 내년 boarding school 준비하시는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문의는 끊이지 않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가을 학기 지원을 희망하시는 학생과 학부모님을 위한 top boarding school 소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보딩스쿨 지원자들이 가장 진학하고 싶어하는 명문 보딩스쿨 top 쓰리 중 하나인 필립스 아카데미 앤도버 학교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지원자들이 학교 선정에 참고될 학교 정보와 지원을 위한 간략한 타임라인 및 입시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필립스 아카데미 앤도버는 수년간 미국 보딩스쿨 랭킹 일 위를 지켜오는 명문 보딩스쿨입니다. Non sibi라는 모토를 가진 학교인데요. 이 모토는 오직 자신을 위함이 아닌 세계와 지구촌의 책임감을 갖는 인재로 자랄 수 있는 교육과 배움을 제공한다는 모토로 수십 년간의 역사를 자랑하는 명문 학교입니다. 앤도버는 여덟 개의 언어 수업과 백오십여 가지의 선택 활동 등을 포함해 총 삼백 가지의 수업이 제공되고 있으며 총 재학생은 천이백 명가량, 교사는 이백이십 명 정도로 반평균 사이즈는 열두 명 정도입니다. 그리고 교사 대 학생 비율은 육 대 일로 굉장히 소규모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오십사 개국에서 모이며 그중 십육 퍼센트가 국제 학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필립스 아카데미 앤도버 학비는 육만 육천 불대였으며 전교생 중 총 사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이 부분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사십오 퍼센트의 학생이 받는 평균 장학금은 사만 삼천 불 정도 된다고 발표했습니다. 대표적인 need blind 학교이니 재정 지원이 필요한 학부모님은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보스턴으로부터 이십일 마일밖에 되지 않고 앤도버 타운까지 걸어서 십 분 거리밖에 안 되는 메리트를 가지고 있으며 총 스물한 개의 스포츠 종목에서 육십 개가 넘는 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교외 프로그램 또한 사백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대학 지원을 위해 교과, 비교과 활동들을 균일하게 경험하고 실력을 쌓고 싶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학교입니다. 필립스 아카데미는 학생들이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자유롭고 학생 중심적인 교육을 제공하고 특정 기술을 터득하거나 전문가로서 성공하는 것이 배움의 끝이 아닌 교육이 본질적으로 중요한 이유에 대해 가르치고 학생들을 양육합니다. 왜 앤도버인가요? 라는 질문에 앤도버는 이렇게 답변합니다. 우리 학교는 전국 각지에서 온 똑똑하고 호기심이 많고 개방적이고 동기부여가 되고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학생들로 뭉친 공동체입니다. 학생의 독창성을 인정하고 다름과 다양성을 존중하며 개개인의 재능을 앞장서 발굴하는 교육기관입니다. 학생들은 앤도버에서 가장 정직하고 진실하고 대담한 본인의 모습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앤도버는 학업, 교내외 생활 및 취미활동 등 삶의 여러 분야에 대해 균형 잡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 과정 중 학생들은 재능 있고 자상한 선생님들과 코치님, 그리고 상담가, 그리고 조언가들로부터 최상의 교육을 받고 도움을 받으며 성장합니다. 앤도버는 시설 또한 훌륭합니다. 학생들의 교육과 관심사를 최대한 서포트하기 위하여 캠퍼스 자체 내에 미술관, 고고학 박물관, 전망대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앤도버는 최고의 첨단 기술을 보유한 학교이며 학생들의 무한한 발전을 위해 다방면으로 경험적인 학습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Academic 프로그램과 함께 운동 및 예술 등 비교과를 전문성 있게 가르치는 것이 앤도버의 특징인데요. 이는 학생이 공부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의 취미를 가지고 전문성 있는 커리어를 만들 수 있게끔 도와주는 앤도버만의 특장점입니다. 앤도버에는 총 두 개의 엔에이치엘, 엔씨에이에이에이 경기장 규격 아이스링크와 열아홉 개의 운동 경기장, 그리고 열두 개의 국제 규격 스쿼시 코트까지 정말 광범위한 스포츠 지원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키나 스쿼시 등 대표적인 운동들을 함에 있어서 학생들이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운동에 집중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 학교입니다. 앤도버의 골퍼들은 키탄센 클럽, 크럼핀 폭스, 벨몬트 컨트리 클럽 등 지역에서 최고 등급의 코스에서 연습을 할 수가 있고 또한 지역에서 가장 좋은 훈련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학생들은 매일 캠퍼스에서 불과 오 분 거리에 있는 인디안 리치 컨트리 클럽에서 테스트 및 연습을 하게 되며 잔디 범위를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학교에서 제공합니다. 열네 개의 visual art 선택 과목, 열 개의 콘서트 밴드, 재즈 밴드, 오케스트라, cross performance group까지 매년 세 번의 학생 작품 전시회, 마흔아홉 명 이상의 악기 전문가들이 가르치는 과외 수업, 그리고 두 개의 댄스 스튜디오, 한 개의 음악 작업실, 매년 진행되는 음악 캠프 등 수십 가지의 지원 프로그램 및 시설이 제공되며 학생들이 충분히 누릴 수 있도록 제공한다고 합니다. 학교에서 보유한 프로그램을 선택하여 한 학기를 다른 나라에서 공부하고 생활하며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최고의 프로그램입니다. 평상시 좋아했던 언어 혹은 학문과 밀접한 관계를 가진 나라에서의 한 학기는 더없이 좋은 실전 경험을 쌓도록 도와줍니다. 올해 역시 앤도버 지원자 수는 역대 최다를 찍었고 인터뷰 또한 빠르게 마감되었습니다. 게이트웨이 원서를 이용하는 앤도버 파트 원 학생 인적사항을 마무리하고 원서비를 제출하여 인터뷰를 잡아주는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례적으로 지원자가 너무 많자 학교에서 제공해주는 가이드라인에 맞추어 직접 인터뷰를 촬영해 올릴 수 있도록 포털에 Personal Video Submission 옵션까지 제공했었습니다. 앤도버의 올해 에세이 주제는 다음 화면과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학생이 제출해야 하는 서류에는 Graded Writing Sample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많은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입학하기를 열망하는 Phillips Academy Andover 학교에 대한 소개와 함께 저희가 작년 입시 때 학생들을 관리하면서 파악했던 입시 정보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가을 학기 입시 저희 나무 컨설팅에서 진행하는 무료 설명회와 상담 신청해 주셔서 빈틈없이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